조개패는 왜 돈이란 의미가 있을까? 이 글자의 발음은 패, 뜻은 조개, 보배이고 총 칠 획입니다. 조개패의 갑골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이 금문, 그리고 소전체 등을 거쳐 현대 해서체가 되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별로 조개처럼 보이진 않습니다. 그건 바로 조개패가 상형한 조개가 일반 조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개오지 조개입니다. 야생을 의미하는 개와 오지 그릇의 오지를 합쳐서 만든 단어입니다. 이것은 따뜻한 물에서 사는 조개이기 때문에 한반도에서는 남부에만 서식하는데요. 모양이 암컷의 생식기와 비슷하기 때문에 남부지방 방언으로 개, 지 조개라고 불렀습니다. 아시다시피 말하기 곤란한 단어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름을 개오지로 바꾼 것입니다. 이 개오지 조개의 아랫부분이 갈라져 있고 이렇게 울퉁불퉁한 모양이 있습니다. 예, 갑골문에서 조개 패자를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썼고 청동기 명문에 있는 금문에서는 윗부분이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이 윗부분은 똑같이 그대로 쓰지만 아랫부분이 삐져나옵니다. 이후에 위에는 연결되고 아래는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현대 해서체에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조개 패자를 쓰고 있죠. 이 조개 겉면을 보시면요, 알록달록한 무늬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오지 조개는 무늬가 없는 하얀색부터 화려한 무늬가 있는 것까지 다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대에는 화폐, 즉 돈으로 사용할 수 있었던 것이죠. 또 크기도 작은 것부터 크게는 사람 손바닥만한 것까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런 변화 과정을 거쳐 지금의 조개패가 된 것이죠. 여기 또 다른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얻다라는 의미의 득입니다. 이 글자의 갑골문은 조개를 손으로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개는 보배였기 때문에 보배를 얻다, 획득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이후 사거리를 의미하는 단일행의 반쪽, 즉 이동을 의미하는 척자가 추가되어 길에서 돈을 줍다라는 의미가 되었습니다. 이후 조개패가 다만단, 또 우가 마디초 모양으로 바뀌어서 현대 해서체의 모양이 되었습니다. 다음엔 어떤 글자를 알아볼까요? 댓글을 남겨주세요.